펠리코, 가면 안 돼요. 당신이 흑주의 대행자라고 명식이 유혹하는 거예요.
<laughs> 우습군요. 전 이겨낼 겁니다. 그것에게 놀아날 리 없지 않습니까? 수호신이시여, 어둠에 갇힌 영혼을 이 세상에 데려오소서. 다시 한번 의지를 통일하소서.
보석이 흑주로 가는 건가?
이건 선대의 가르침. 난 불의로 시작한 일은 죄악으로 굳건해지리니. <laughs> 아니요. 죽는다 해도 희망과 구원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의인이시여, 부디 리나시타의 영혼을 천국에서 구원해 주시길.
당신의 계획은 불가능해요.
그동안 난 모든 걸 다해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왔어. 그 실험들은 있지도 않았던 것처럼 그려놓고 이제 와서 뭘 믿고 함부로 결론 내리는 거지?
그렇게 많은 방법을 시도해놓고 아직도 모르는 건가요? 당신은 막다른 길을 걷고 있어요. 그 끝은 죽음이라고요.
수천 개의 길 중에 내가 그들 곁에 갈 수 있는 길 하나는 분명히 있을 거야.
설령 틀렸다고 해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 따윈 두렵지 않아. 난 이미 수없이 반복해왔으니까.
그 목표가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는 비현실적인 거라면 끊임없이 나아가는 게 의미가 있나요?
그들은 존재해.
끊임없이 약해지는 잔향은 진정한 생명이 될 수 없어요. 그 주파수를 제 아무리 오래 유지해봤자 결과는 바뀌지 않는다고요. 한 번 죽은 사람은 되살아날 수 없어요. 결국 잔상일 뿐이죠. 만약 당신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그렇게 만든다면 그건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한 번 죽은 사람은 되살아날 수 없다. 하지만 너도 봤잖아? 그들은 사람의 모습이었어. 그럼 넌 왜 목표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지?
잔성회가 당신에게 제시한 목표, 그리고 당신 앞에 데려온 불안정한 환영 같은 트리체의 모습. 그걸 보고도 정말 그들이 말하는 게 전부 이뤄질 수 있다고 믿는 건가요?
잔성회는 나한테 이 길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가능성을 보여줬어. 비록 그들이 이 일을 성공시키려는 이면에 다른 목적이 있다고 해도, 우리가 단순히 서로를 이용하는 거라 해도 난 아무 상관없어. 그들이 내가 이 한 걸음을 내딛도록 도와준다면 그럼 난 한 걸음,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 비록 매 단계마다 막대한 대가가 필요하더라도 결국에는 종착점에 도달할 수 있어. 우정, 진정성, 공감, 믿음? 너랑 네 친구들이 믿고 실천하는 건 잔성회에게는 우스운 총극일 뿐이야. 영원하고 깊은 연결 같은 건 존재하지도 않고 소위 말하는 기만과 배신도 없지. 나도 더 이상 그것들을 믿지 않고 설령 네가 진심으로 믿고 간절히 바라고 참을성 있게 갈림길에서 기다린다고 해도 네가 기다리던 그 사람은 이곳의 존재를 이미 잊어버린 지 오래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돌아와야 한다는 것 자체를 잊었을지도 모르고. 난 이미 너무 오래 기다렸어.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거야. 실을 짜서 그들의 천국을 엮으면 잊을 수 없는 친구도 만날 수 있어.
선을 넘지 마세요.
<laughs> 네가 그런 말을 하다니 오히려 실없는 농담처럼 느껴지네. 기나긴 삶과 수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모든 걸 처음으로 되돌리고 심지어 모든 기억을 희생하기까지 한 건 너 아니야? 유일무이한 감정과 유대는 인류의 짧고 연약한 삶에서 가장 빛나는 빛이자 가장 소중한 보물이야. 도대체 얼마나 냉혹한 마음이어야, 얼마나 광적인 상황이어야, 그리고 얼마나 어려운 목표길래 그 모든 걸 잊기로 한 거지? 너야말로 나보다 더 편집증적인 사람이야. 어쩌면 넌 나보다 더 강하게 믿고 있을지도 몰라. 무한한 시간 속에서만 영원한 완벽을 창조할 수 있다고. 그때가 되면 세상은 완전히 다른 모습일 테니까. 방향만 다를 뿐 결국 같은 광기를 가지고 걷는 길인데 누가 더 선을 넘었는지 비교할 필요가 있을까? 어차피 넌 다 잊었겠지만.
사람들의 삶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당신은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너 역시 인간들의 생각에 뿌리 박힌 죽음의 울타리를 넘어서지 못했어. 그럼 이게 너와 나의 마지막 장이 되겠네.
네. 다시 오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오늘? 오늘 한다면 풀강은 못할 것 같고 한 64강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미안해.
다녀왔어요.
뭔가 그냥 64강만 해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굳이 풀로 안 해도.
펜리코가 말한 천국이란 뭘까? 그 속에서 리나시타의 영혼을 구하는 그가 나에게 리나시타 이상의 근원을 알려주는 걸까?
제가 117강을 다 하기엔 또 좀 애매해서
들었습니다. 그들이 저에게 속삭이는 낮고 깊은 저주의 목소리를 전 감수할 겁니다.
제가 은근히 많이 안 해가지고 서브컬처 게임을
그는 곧 넘치는 힘으로 사람들을 감싸며 리나시타를 검은 물결 속에 잠기게 할 겁니다.
모르는 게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풀로 해도 모르는 게 많을 거라.
보석은 문제의 핵심이 아닙니다. 거짓된 순애의 천국은 기나긴 평화를 가장하며 진정한 재난의 근원을 숨겼죠. 저는 이곳에 남아 흑조의 확산을 막을 겁니다. 지금의 저는 그것을 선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천국은 라군나에서는 아무런 파동이 없지만 저 멀리 일곱 언덕에서는 그곳의 상황은 제가 손댈 수가 없군요. 당신만이 찾아낼 수 있고 도울 수 있으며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미 신앙에서 멀어진 사람들이 그들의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 해도 117강을 다 할 그게 메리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 피곤해 죽겠네. 아까 그 문은 또 뭐야? 진짜 얄밉게. 그것 때문에 엄청 멀리 떨어진 실험실로 보내져 버렸다고. 최대한 빨리 돌아오긴 했는데 어때? 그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우리 성공한 거지? 뭐? 그럼 어떡해? 당장 쫓아가자고! 어? 무슨 일인데?
우리가 보석을 찾으려 했던 건 그걸 통해 리나시타의 이상 상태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찾기 위해서였어. 하지만 지금 그보다 더 확실한 단서가 생겼어. 바로 순회의 천국이야. 잔성회가 보석을 가져간 것도 그들의 최종 목표가 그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일 거야. 일단 일곱 언덕으로 간 다음 더 정확히 조사해서 어떻게 해결할지 봐야겠어. 어쩌면 그 장관과 얘기를 좀 해봐야 될지도 몰라.
네.
응, 알겠어. 지금 돌아갈 거야?
My dear Reverie, come home in here. Come dance with me in a rosy haze of yesterday. Reverie, don't drift away, please.
Leave me here in your warm embrace. I'll trade anything for you for one more day. I'll perfume your dreams with scent of flowers and summer breeze. Does it matter?
씁쓸하네, 생각보다.
It's true, it feels a lot more real when we whistle through the field. When I sing this song for you, my dear
에치! 여기 냄새가 좀 이상한데.
come hold me
어? 그 녀석 살아있어!
come dance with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한 것 같지만 내 말은 여기 연결된 공간이 누군가의 생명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 좀 약하긴 하지만 확실히 그 녀석 주파수의 일부야. 그러고 보니까 네가 전에 계속 들고 다니던 건 뭐야? 얘랑 똑같은 냄새가 나는데.
내가 들고 다니던 거라면 플로로의 지휘봉? 플로로가 피안과 결국 완전히 융합된 것 같아. 피안 속에서 생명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다는 건 플로로도 살아있다는 건데.
여기엔 약간의 에너지 잔류물만 있고 위험한 냄새가 나지는 않아. 그렇겠지. 누군가의 의식에 맘대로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손 튕긴 줄 알았네.
뛰어볼까?
효과 떴다. 반대리 필이었어. 여기 이상은 못 가는 건가? 그러네. 막혔네. 아이, 저 사람 왜 자꾸 저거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거야? 요, 히사시부리.
이쪽도 영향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네, 안심하세요. 나머지 구역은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당신이군요. 우연이네요. 얼마 전 라군나에서 짧지만 심한 지진이 일어났어요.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고요. 이 일로 부상자가 있는지 확인 중이에요. 다행히 크게 피해를 본 사람은 없었지만요. 어쩐지 진동이 엄청나더라니. 바닷속 깊은 곳에 수도회의 실험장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그 실험장을 처리해도 계속 문제가 끊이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카를로타 아가씨께는 제가 전해드리죠. 공공 에코와 연관된 기관, 각 가문은 물론이고 수도회, 어쩌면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이 단결해서 같이 맞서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정보 고마워요. 만약 펜니코의 말이 모두 사실이라면 이 일에 관해선 수도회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건 저 같은 사람들이 걱정할 일이 아니죠. 일곱 언덕의 상황이 더 불안정하다면 일단 거기부터 가세요. 우린 괜찮아요. 라군나는 무사할 거예요.
제 머리가 왜 저러냐? 머리가 왜 저러게 됐을까?
연결됐어요. 방랑자, 그동안 계속 연락을 시도했는데 드디어 닿았네요.
거기는 별일 없죠?
연락이 안 됐다니. 아마 바닷속 주파수 혼란과 관련이 있었을 거예요. 전 괜찮아요. 안심하세요.
괜찮다면 다행이네요. 근데 해저에 가셨다니 뭐 알아낸 거라도 있나요?
당신이 전에 느낀 게 맞았어요. 바닷속 명식의 힘은 미아의 몸에서 빠져나온 거예요. 그 힘이 보석으로 변해서 펠리코를 이용해 흑조의 입구를 열고 그 속으로 도망쳐 내부에 있던 명식의 남은 힘과 하나가 되어 자신의 힘을 키우려고 했던 거예요.
명식의 보석이 흑조를요? 하지만 리나시타 지역의 비정상적인 주파수 변동은 감지한 바가 없는데요.
확실히 이상하네요. 바닷속에 흑조가 나타났다니. 과거 라군나에 나타난 흑조들은 모두 하늘에서 떨어졌거든요.
이번에 보신 흑조에 관해 정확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알 것 같네요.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주시겠어요?
좋아요. 그럼 전 먼저 펠리코가 남긴 단서를 따라 일곱 언덕으로 가볼게요.
조심하세요. 저희 쪽에서도 진전이 있으면 바로 알려드릴게요.
파수인 보여줘.